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입니다. 썩지 아니할 승리자의 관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이 율법의 매인 자로 살았을 때는 진정한 자유의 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미웠고 잘못되었다는 확신이 있었고 그들을 고쳐주거나 아니면 죽이고 싶은 마음이 충만했었습니다. 그랬던 당시 바울의 얼굴과 눈은 어떠했을까요? 살기가 등등하지 않았겠습니까? 삶이 너무 진지하다 못해 똑 부러질 것만 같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원수가 없어졌습니다. 미워하는 자들도 없어졌죠. 누군가를 죽이고 싶었던 마음이 누군가를 살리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기를 미워하고 반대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게 되었고 참 용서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유를 누렸습니다. 율법의 매인 삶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참 기쁨과 자유를 말입니다. 그런 바울이기에 제사나 제사의 음식 등에 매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행동이 누군가를 살릴 수 있거나 혹은 누군가의 올무가 될 수 있다면 그 자유를 절제하겠다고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탁월한 가르침을 고린도 교회에 주자 갑자기 누군가 바울의 사도권에 시비를 걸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바울의 강력한 메시지가 불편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1절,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사도됨에 문제될 것이 없다는 내용입니다. 12 제자와 같은 삶을 살지는 않았을 뿐 사도됨의 자격에 어떤 문제도 없다는 말이죠. 만약 어떤 자들의 주장처럼 사도될 자격이 무조건 12 제자와 같아야 된다고 한다면 사도행전에 기록된 다른 사도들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제자로서 사도된 자들 말고도 존재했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시비를 거는 자들에게는 좀 더 강하게 반박을 합니다. 2절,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생각을 해봅시다. 바울이 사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되었습니까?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겼나요? 진리를 사수하는데 장애가 되었습니까? 그 어떤 문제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을 사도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히 여기고 더욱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 지지와 칭찬을 해주는 것이 정당한 이치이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교회에서 직분을 받으려면 질서와 절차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때론 복음의 진보가 된다면, 교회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된다면 질서와 절차를 뛰어넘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장로님들을 세울 때 안수 집사님들 중에서 세웁니다. 그러나 특별히 열심히 있거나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서리 집사님을 장로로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단 헌법도 서리 집사님이 장로 되는 것을 허락하고 있어요. 그래도 실상 교회에선 그렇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죠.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인 질서는 안수 집사님들 중에서 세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도됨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이런저런 핑계와 이유로 복음 전파에 열심인 바울의 사도권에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러니 사역에 열심이었던 바울 입장에서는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9절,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았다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소들을 열심히 일시키기 위해선 소가 곡식 먹는 것을 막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먹고 힘내서 더 열심히 일하는 것이 좋기 때문이죠. 바울도 그랬습니다. 사도권이 있음으로 인해 더 열심을 낼 수 있다면 칭찬을 해야지 그것은 시비 걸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소보다 못한 존재가 아니니 말입니다. 15절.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바울은 복음을 위해 사도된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도 자랑하지 않았던 바울이지만 사도권만은 자랑하고 자랑했습니다. 대제국 로마가 부여한 시민권보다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부여하신 직분이 더 고귀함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성도들의 정체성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을 세상에서 얻은 직위나 재물과는 비교가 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신학생이 되었을 때부터 교역자의 자리를 사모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된 것을 평생 감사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억지가 아니라면 제 자녀들도 이 길을 가게 하고 싶은 겁니다. 진짜 좋으니까요. 바울은 이 좋은 직분과 이 좋은 사명 때문에 이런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19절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바울은 참 자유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을 얻고자 한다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고기도 평생 먹지 않겠고 종과 같은 삶도 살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비롯하여 모든 시대 성도들은 바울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사도권이니 누구에게 속했느냐 하면서 시비하거나 다투지 말고 말입니다. 그럴 시간이 있으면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참 복음에 속한 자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자신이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22절 중반절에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그렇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몇 사람이라도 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오직 복음, 오직 예수만을 전하고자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많은 교회들을 세웠고 많은 사람들을 살렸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 받은 것입니다. 바울의 이 같은 열정은 자신이 달리고 있는 목표를 알았기 때문이라 합니다. 26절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표대를 향한 분명한 목표지향적인 삶을 말합니다. 그랬기에 사도권에 시비 거는 자들의 삶과는 다른 삶을 살았던 겁니다. 또한 자신의 목표지엔 분명한 결과가 있음도 알았습니다. 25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도쿄올림픽이 지난 금요일에 개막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메달을 향해 싸우겠죠. 코로나조차도 뚫고 메달을 성취하겠지만 그것이 하나님 나라 면류관은 아닙니다. 바울은 썩지 아니할 승리의 관을 향해 달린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도를 지키고 부여받은 사명에 충실할 때 우리 모두에게는 썩지 아니할 승리의 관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관을 향해 묵묵히 그러나 확실한 열정으로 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